Hello everyone. My name is 연울리. Your name?
My name is Bonali.
아, 보나리. 보나는 옥슬리 골프장에 이보나하고 할비가 왔어요. 오늘의 18홀 정복기 이보나와 할비가 합니다. 아침에 좀 흐렸다가 지금은 되게 하늘이 맑죠. 오늘은 옥슬리 골프장이 1인당 32불,
바비.
손녀딸하고 합해서 64불, 카트비 30불, 96불을 오늘 골프장에서 돈을 냈어요. 둘이 치는데 96불이니까 싼 거죠. 우와, 어깨를 흔들어줘야지. 이렇게 좌우로. 옥슬리 골프장 1번 홀에 왔어요. 와, 일단 맞아서 갔네.
왜 저기로 가?
오! Nice!
저쪽으로 가.
그 방향은 아닌데 다 갔어. 그러니까 연습 한번 또 쫙. 어우, 좋았어. 오, 우와, 진짜 많이 갔다 이번에도. 잘했어.
오케이.
집어넣어야지 끝까지. <laughs>
바비 저거 봐봐.
어.
하비 넘버, 하비 컬러 핑크야.
아, 그거 빼면 안 돼.
핑크야.
오! 이번화예요. <laughs> 지금 몇 번째 홀 친 거야? 13번? 12번. 파5 홀에서. 이번화가 지금 네 번째 치는 거예요. 세 번째예요? 두 번째! 뻥이야. <laughs> 오케이. 세 번째. 파5 홀에서 두 번째. 오케이. Thank you 해야지, 그럼 너도.
Thank you.
<laughs> 오! 우와! 방향을 보는 이번호. 오케이.
이렇게?
좀 앞으로 더 와. 앞으로 좀 더 왔어야 되는데. 잘했어.
이렇게?
그렇지. 그리고 쫙 옆으로 던져줘야지. 그렇지. 아, nice.
어디로 갔어?
저 우측으로. 오케이. 플레이 해봐. 오! <laughs> 우와, good shot. 오. 이야, 이보나 천재다. 빵카샷의 천재야. 아니야, 더 이쪽으로. 너무 갔다. 다, 그렇지. 오! 우와! 우와, 다 왔어. 진짜 잘했다. 방향을 봐야 된다니까, 할비가 보라니까. Nice. Three putter. 다 갔다, 다 갔어. 와! 아직도 가. 그린 앞에 다 갔어. 와. <laughs> 오, 올라간다. 안 올라갔다. 오케이. 3번 우드로 치는 이보나의 빵카샷입니다. 오, <laughs> nice. <laughs> Good shot. 이보나, 와, 진짜 잘 쳤어. 3번 우드로 빵카샷. 130m 남았었는데 110m는 간 것 같은데. 오! 그린에 잘 올라왔습니다. 어프로치를 이보나가 핀하고 좀 멀지만. 오케이. 우와! 한 번에 들어갈 뻔했어. 방향을 봐야지, 왼쪽으로. 그렇지. Nice!
예.
우와. 오케이. 오! 우와! 이야, 진짜 잘 쳤다. 오! 오!
오! Nice! 그 방향은 아닌데 다 갔어.
해?
어? 오! 그린을 넘어갔다. 으아. 길게 쳤어.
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 할래. 합이 여기. 나 골프채 여기 놓고.
뒤에 또 왔어, 아저씨.
어디?
오, good shot! 오, nice!
합이 나 쳤는데 이게 올라갔어.
올라왔어. <laughs> 티가 잘 맞아서 그래. 저 앞에까지 잘 갔잖아. 어우.
이게 좋아, 알아?
멀리 치는 게 좋지.
어.
근데 방향은 아닌데 멀리 왜 쳤을까? <laughs>
<laughs>
본인이 생각해도 재밌어?
어?
네가 생각해도 재밌어?
어.
방향은 아닌데 멀리 친 게?
어.
<laughs> 그랬구나. 네 얼굴이 보여?
어?
할비 얼굴도 보여? 안 보이나?
몰라.
<laughs> 할비 거 옆에 딱 있는 거 있지 너.
어?
할비 옆에 다 있어. 너하고 나하고 같이 있어. 이거 봐. 이거 봐. 여기 두 개 다 같이 있어.
어디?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보나 거, 이거 할비 거.
합이 내 거 이거 줘. 합이 내 거 줘.
자, 이제 너하고 나하고 어프로치 하는 거야. 누가 잘하나? 오! 오, 잘했어! 우와! Good shot! 이보나! 우와, 진짜 잘했어. 와, 어프로치 끝내주네, 이보나. 예? 지가 친 공에 왔습니다. 우와, 막, 오케이. 우와! <laughs> Go. 오! 우와! 진짜 잘 쳤다, 러프에서. 우와!
Good shot이에요. <laughs> 보나가 잘 치네, 우드를. 네. 오! 우와! 엄청 간다, 저거. 아직도 가. <laughs> 페어웨이로 갔어, 페어웨이로. 이보나. 오케이. 페어웨이로 갔습니다.
아우, 뜨거워, 아우, 뜨거워.
날씨가 너무 더워서 뜨겁죠? 그렇죠?
안 뜨거워.
엉덩이가 뜨거워요? 아니요.
아니, 여기 앉아있어, 뜨거워.
오! 우와, 올라갔어! 이야! 야, 이보나 진짜 잘 쳤다. 네가 봐도 잘 쳤지? 3번 우드를 이렇게 잘 치네. 오케이.
뜨거워.
타세요. Nice! 오! 빵카 앞에까지 갔어.
아니, 하비가 이거 컵 하는 거 말해, 알았어?
응. 알았어, 알았어. 이보나가 컵에다가 물을 따르고 있습니다. 저걸로 얼굴을 씻는데요. 더워서. 아, 마시는 거예요? 아까는 씻었잖아. 머리에다가 붓고. 아, 시원해요? 졸음이 싹 가셔요? 아니, 아니. Five. <laughs> Five. 너는 five.
아, two.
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보나가 얼음물로 세수했어요. 와, 얼음물로. 졸립대요, 골프 치다가.
하비는?
졸립대요, 골프 치다가. 어떻게 하면 좋아? 그래도 18홀 다 친대요.
하비도 two.
오케이.
이제 하, 홀 two?
홀포.
그럼 여기가 이게.
아까 파3였잖아.
네.
해저드에 빠지면 벌타야, 페널티. 완벌타. 너가 이렇게 해저드에 빠졌으니까 너는 벌타야.
하비는?
할비는 안 빠졌잖아. 찾았잖아. 물에 빠졌으니까 물에 있는 건 못 치잖아.
하비도 물 안에 들어갔어.
할비는 물 안 들어갔지.
물 들어갔어!
<laughs> 아, 안 들어간 걸 왜 들어갔다 그래? 무슨 심보야?
하비가, 그런데 공이가 물 안에 들어갔으니까 하비.
영어만 하는 우리 이보나가 한국말도 잘해요. <laughs>
한국말 엄청,
엄청 잘해요.
엄청 안 잘해요.
안 잘해요. <laughs> 영어는 진짜 잘해요. 학교에서 영어만 해가지고 영어만 잘해요. 이보나가 티샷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연습 스윙 한번? 거긴 좋아. 근데 연습 스윙 한번 해.
조금 더 공을 네가 그래, 그래. 오, 오, 어디로 갔어? 잘 맞긴 했는데 왼쪽으로 왔어. 오, 잘 맞았는데, 오, 스톱해야 되고 물 있어. 오, 안 돼. 잘 맞았. 8번 홀에 왔습니다. 마지막 홀. 화이팅. 퍼터 해야지. 이제 한번 집어넣어봐. 되게 잘했어요. 야, 거린 잘 맞았는데. 우와, 잘 왔어. <laughs> 우와.
블루.
Good. 오늘 18홀 잘 쳤어요?
네.
어디서 쳤어요?
옥슬리.
옥슬리 골프클럽 몇 홀이에요?
18.
18! 예, 18홀이에요. 18홀에서 <laughs> 오늘 되게 즐겁게 쳤어요. 날씨는 너무 더웠고요. 날씨가 34도래요. 햇볕이 쨍쨍 쬐지만 바람이 조금 불어줘가지고 다행이에요. 그죠? 물을 얼마나 먹었어요?
아, 엄청 많이.
엄청 많이요?
다 먹었어.
다 먹었어요? 몇 병?
2.
No, 3.
어? 3.
또 먹은 거 있죠? 또 먹은 거 있어요. 뭐 먹었어?
도넛.
도넛. 던킨 도넛. 할미가 초코파이 산 가져왔는데 안 먹었죠? 왜 안 먹었어요?
안 먹고 싶었어.
아, 안 먹고 싶어서. 아, 그랬군요. 오늘 하루 너무 재밌었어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기로 하고, 다음에 우리 어디로 갈까요? 다음엔 또 다른 골프장으로 가죠? 알겠습니다. 오늘 하루 즐거웠어요. 메리 크리스마스.
And Happy New Year! Bye bye.
와.